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하유하 명일방주. 아, 그래도 스택 쌓고 어, 머틀 하나 뽑아서 기분이 좋은 어, 벵골입니다. 그래서 오퍼레이터 어, 뽑은 머틀 볼까요? 어, 머틀 벌써 육십 레벨에다가 일 차 정예 육십, 어, 일 차 육십까지 만들어 놓고 일 정 육십까지 만들어 놓고 이 차 정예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머틀. 아, 과연 아, 벵골을 하루 만에 아, 재료를 다 모았을까요? 빙고! 다 모았어요. 어, 다 <laughs> 모았습니다. 하루 만에 다 모았습니다. 어, 저기 이성 회복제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다 모아놨다. 음, 그래서 요거 열두 개, 이거 연마석 열두 개 먹는 거 좀 역겹긴 한데 괜찮아요. 머틀이 아이가 개니까 어, 예, 진화해주는 게 아 좋겠다. 투자하는 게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 차 정예화 뭐냐? 금빛 수면 배치되어 있을 때 아군 뱅가드 오퍼레이터 에이치피가 매초 이십오 회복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시즈하고 머틀로 앞으로 돌려가면서 쓰면은 아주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음, 이 녀석은 어떻게 토템 역할이니까 오늘 머틀은 어떤 식으로 볼 거냐면 뱅가드, 어, 뱅가드끼리 놓고 좀 쉬운 스테이지에서 뱅가드끼리 놓고, 어, 뱅가드끼리 놓고 수급을 얼마나 할 수 있나 없나, 코스트 수급이 얼마나 빠른가 안 빠른가 요거 한번 비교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 정예 진화 가자 머틀! 나오자마자 이 차 정예한 거 너밖에 없어.
彩色あたしはすごいよって。
우후!
えっへん。
에헴. 아하, 머틀 좋구요. 머틀 이 차 정예. 아하, 산뜻한걸? 어, 자, 두 번째 스킬. 첫 번째 스킬은 공격을 중지하고 지속시간 동안 총 십사 배치 코스트를 회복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치유의 날개입니다. 공격을 중지하고 지속시간 동안 총 십육, 십육 배치 코스트. 원래 뱅가드들은 이 두 번째 스킬 넘어갈 때 코스트 수급이 좀 줄어드는 편인데 이 녀석은 코스트가 증가합니다. 대단하죠? 음, 매초 주위 아군 유닛 한 명의 공격력의 이십오 퍼센트 에이치피를 회복한다. 아주 좋다. 음, 너무 좋다. 그럼 나 이거 만약에 skill up 하면은 배치 코스트 증가하나? 그렇진 않네. 어. 음, 그냥 저 회복하는 회복력만 그냥 퍼센티지가 증가하고 배치, 어, 코스트 증가는 없네요. 좀 아쉽다는 거. 육 레벨 바로 찍어줬고요. 꽉! 음, 얘는 이거 디폴트 해놓는 게 낫겠다. 어차피 토템 쓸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머들! 머들 이 차 정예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키야, 이거 이 차 정예화 몇 개니? 음, 하나, 둘, 셋, 넷. 아, 뭐야 이거 레벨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왜 이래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거 뭘 어떻게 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제가 앞쪽에다 <laughs> 어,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와우, 무과금으로 이 차 정예 열 개까지. 어, 아주 노가다, 어, 노가다 클래스! 노가다 클래스로 맞춰놨다. 그래서 코스트 수급을 봐야 되는데 어디 가면 좋을까? 어디서 코스트 수급을 보는 게 좋을까요? 음, 어디서 코스트 수급을 보는 게 좋을까? 음, 한 에피소드 이쯤 가면은 빨리 뚫리지 않고 코스트 수급을 좀 볼 수 있을까? 뭐 여기 한번 볼까요? 음.
음, 음, 어허, 음, 여기는 좀 애매, 애, 애매한데? 어, 어, 그래, 그래. 차라리 여기다가 디펜더 하나 놔놓고 연습권 써서 어, 디펜더 하나 넣어놓고 해놓는 게 낫겠다. 자, 일단은 여기 다 빼요. 리스칸 크로아상 같은 거 놓고 힐러 하나 놓고 메테오 이런 애들 빼봐. 일단 잠깐만. 너희들 잠깐 빠지고, 어, 머틀, 그 다음 지마, 어, 텍사스, 텍사스, 사스, 사스, 텍사스. 텍사스 들어가 있니? 어, 텍사스 들어가 있네요. 어, 텍사스 들어가 있다.
準備完了。
자, 일단, 어, 뭐야, 한 자리가 빠졌잖아. 음. 한 자리가 빠졌네. 어, 뭐 한 자리는 뭐, 아, 그래, 디펜더 하나 넣어주면 되겠네요.
戦場 に向かうのです。
자, 그러면 일단은 잠깐 비교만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시즈가, 시즈가 배치 코스트 일 스킬 때 배치 코스트가 십이입니다. 십이 회복. 그 다음에 우리 텍사스, 사스, 사스, 텍사스 어디니? 음. 사스? 텍사스? 어? 텍사스가 안 보, 안 보여? 아니, 이거 레벨로 해놨는데 왜 이게 안 보이는 거지? 레어도로 가야 되나? 음? 아이, 귀찮게 해놨네 이거. 이게 다 배치돼 있는 애는 빼고 보여주나봐. 어. 자, 텍사스도 십이 코스트, 그 다음에 이 스킬도 구 코스트입니다. 어, 그런 다음에 우리 지마, 지마 보면 십이 코스트에 두 번째 스킬은 십 코스트 이렇게 벌어주네요. 어, 아하. 그러나 우리 머틀은 아하, 일 스킬부터 십사, 이 스킬은 십육. 어, 어마어마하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펭귄 로지 해가지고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템 한번 박아볼까요?
出発 する。
자, 머틀, 와, 구 코스트야. 구 코스트예요. 아, 이거 사, 이, 잠깐만. 자, 기다려봐. 야, 야. 이 캠 때문에 안 보. 어이, 왜 이러니?
全力でかかってこい。
어.
私を楽しませて。
캠 때문에 잘 안 보이는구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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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올려야겠다, 이제 앞으로. 어. 이렇게 해야 더 낫겠다. 음. 구 코스트입니다. 지마보다 저렴해요. 엄청납니다. 어, 코스트 겁나 저렴하고요. 자, 토템 박아볼까요? 뿅!
ドクター、ってい い景色だ ね。
아이고, 이쁘다, 야. 이쁜데 너무 화면을 너무 많이 가리는 거 아니냐? 음, 자, 코스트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자, 앞에다 디펜더 하나 깔아주고, 어, 디펜더 하나 깔아주고, 음.
目標地 点に到着しました。
자, 머틀 얼마나 벌어주니? 뒤통수 보이니까 좀 별로네. 음. 자, 코스트 첫 번째 적군들이 왔을 때 코스트
わあ、で行くよ。
skill on 퓨! 아, 벌써 이십일 스킬, 어, 이십일 코스트 벌어줬고요. 꼭! 음. 이게 한 번에 즉시 지급인가?
지속시간 동안 십육 코스트를 벌어주는 거군요. 아하, 약간 지마 이 스킬이랑 비슷하게 벌어주네. 음. 지속시간 동안 계속 벌어주는 거죠. 자, 지속시간 동안 오십일, 오십일 코스트까지 올라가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오십일 코스트까지. 자, 오십일 코스트까지 올라갑니다.
私は大丈夫です。
거의 다 치유 회복까지.
皆さ ん、しっかりして ください。
아주 좋죠. 오십일 코스트를 벌었, 벌었다. 음, 지속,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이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테스트를. 테스트가 좀 엉망인데? 잠깐만, 이거 시간을 좀 재야 되는데. 음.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잠깐 스톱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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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해봐.
争 いは避けられないもの。
이렇게 하면은 비교가 좀 잘 안 되니까, 어. 자, 이거를 어, 어떻게, 아, 이거 타이머, 뭐 스톱워치 없나? 아씨, 스톱워치가 없네. 음. 스톱워치 일 분으로 맞추고, 아, 이 분 맞춰놓고 해볼까? 어. 잠깐만. 음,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테스트를 해봅시다. 짠. 어. 이 분, 이 분 맞춰놓고, 어, 이 분 맞춰놓고, 스타트! 음, 자, 이거 머틀 놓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敵が来ます。
두 배속 돌리면 좀 빠르니까.
皆さ ん、戦闘の準備をしてください。
자, 단단단단단단단 크루아상 놓고, 그 다음에 코스트 회복해서 이 분.
よっこらしょ。ほ ら、で行くよ。
바로 코스트 회복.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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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일 분 삼십 초.
ここ は通さへんで。
이 분은 너무 길다. 한 일 분 삼십 초까지만 할까요? 일 분 삼십 초. 그러니까 삼십 초 동안 오십오. 삼십 초 동안 오십오. 좀 그지 같긴 하다. 이렇게, 이렇게 테스트하기가 좀 누군가가, 어, 누군가가 이거를 좀, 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早く撤退しなき ゃ。
누가, 누가, 이, 일단은 삼십 초 동안 오십오. 어, 삼십 초 동안 오십오입니다. 음. 삼십 초 동안 오십오. 좋다. 다시 삼십 초. 일 분은 보면 되겠죠? 어, 삼십 초 동안 오십오. 자, 그 다음에 다시 Restart.
出る。
그럼 지마 놓고. 근데 애, 애, 애초에 애들 코스트부터가 달라가지고 그것부터도 아무튼 좀 비교가 좀 애매한데, 어, 이런 걸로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에바참치긴 한데, 어, 그냥, 그냥 재미삼아 한번 보,
戦い で救うことができる。
抜いた で。
보는 걸로. 음. 자, 이렇게 해서 지마
やってやるって んだ。
코스트 on.
勝利か死かだ。
サンダークラップや。
삼십 초 사십이, 어, 사십이 정도 이렇게 된다. 어, 이렇게 본다 그러면 어, 텍사스까지 한번 볼까요?
私は大丈夫です。皆さん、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
어, 텍사스까지, 텍사스까지 한번 본다 치면은 음, 사십이 코스트. 아무튼 코스트 벌이 자체가 그냥 뭐 일 스킬을 쓰든 이 스킬을 쓰든 어, 애초에 그냥 머틀만큼 코스트를 잘 벌 수 있는 애들이 없다. 어, 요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데나 짱 박아놓고 <laughs> 저기 구석진 후미에다가 하나 어, 짱 박아놓고 어, 정말 어, 짱 박아놓고 어, 하면은 기가 막힌 어, 캐릭터다.
一本の釘の価 値だけは一国 の 王を殺すことも。
그래서 머틀은 갖고 있는 것이 후반부에 상당히 유리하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음, 코스도 잘 버는 녀석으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어, 얘는 벌써네.
黙って。
자, 좋습니다. 자, 삼십 초 벌었고요. 이십일, 이십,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삼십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그렇지. 사십사. 그냥 거의 비슷합니다. 다들 뭐 텍사스, 텍사스, 뭐 지마, 어, 이런 것도.
情けねえやつだ。さっさと消え ろ。
시즌은 아무, 아무래도 좀 벌기는 좀 힘들고, 어, 시즌은 굳이 테스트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삼 코스트밖에 못 벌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 이렇게 비교한다 치면은 코스트 벌이로서는 거의 극강 아닌가.
どこ
코스트 수급에 있어서는 정말, 어, 엄청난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는 머틀이다. 그래서 머틀 같은 경우는 꼭 이번 뽑기에 여러분들 하나씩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음, 물론 정확한 표본은 아닙니다. <laughs> 정확한 비교나 표본은 아니지만 재미삼아 해보, 해보는, 해본다고 쳐 치더라도 굉장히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어, 뭐 비교할 부분은 아니지만, 제대로 된 비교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제대로 된 아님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음, 그래서 어, 이 녀석 이렇게 해주면 치유의 날개, 음, 배, 지원, 지원지령 베타, 그 다음에 금빛 수면까지 요렇게 돼 있다는 거 해가지고 앞으로는 스테이지 클리어하는데 이제 머틀을 좀 많이 쓰지 않을까. 머틀을 이제 지마, 어, 텍사스 안녕, 어, 가지고 머틀을 어, 쓰지 않을까라는 거. 마지막으로 이걸 한번 변경해 볼까요? 머틀, 머, 머, 어, 머틀 여기 있구나. 머틀 뿅. 오호.
やっほーレンタ、遊びに来たよ。
오, 당분간은 당분간은 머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머틀로다가 어, 화려하네. 어, 머틀로다가 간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차 정예화 머틀까지 끝났습니다. 어, 다음 이 차 정예화는요, 일단은, 일단은 존봇 하다가 이제 호시구마 나이팅게일 뽑기, 어, 그때 한번, 어, 헤드헌팅을 할 예정인데 그때 한번 제대로 뽑고, 어, 그 다음에 그 나온 육성이나 오성을 가지고, 어, 이 차 정예화를 할 거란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 다음에 만나요.